있을 때 잘해야죠. 네. <laughs> 다음 곡은 사실 그게 이제 좀 음악가 분들이 여기 되게 많이 계시거든요. 근데 다들 서로의 마음을 알 것 같은데 그 묵혔던 곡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사실은 공연에서도 뭐 해보기도 하고 또 뭐 데모를 만들기도 하고 막 이랬는데 아 어딘가 아직 아니야 하고 또 서랍에 넣어놨다가 또 생각나서 꺼내보고 또 좀 고쳐보고 또 아닌 것 같아. 또 주머니에 넣었다가 <laughs> 또 이런 지난한 곡들이 가끔 있어요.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저희한테는 좀 이렇게 계속 계속 어떻게 보면 흘러가고 있는 곡이고,
이번 곡이 제목이 뭐죠?
아, 네, 맞습니다.
우리는 해와 달을 잃고죠.
아, 저 혼자
네, 사실 이 곡의 출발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됐을 때
맞아요.
어떤 제안을 받아서 곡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이렇게 올리는 그런 작업이었는데, 그렇게 있다가 그 곡을 조금 이렇게 분위기도 좀 바꾸고 뭐 이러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세상의 전쟁은 정말 끝이 없구나, 끊임없구나.
진짜 끝이 없죠.
네, 지금도 팔레스타인 네, 자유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또 부르겠습니다. 네.
우리는 해와 달을 잃고 어둠을 더듬으며 숨죽인 아우성을 따라 떨리고 끈적이는 세계 떨리고 흔들리는 세계 이어지네. 서늘하게 밤밤밤밤 밤밤밤 밤밤밤밤 밤밤밤 밤밤밤밤 밤밤밤 밤밤밤밤 밤밤밤. 바람은 무성한 봄
바람은 무성한
이름 없는 숨결로 날아
숨결로 날아
말하지만 말하지 않는 것. 떨리고 흔들리는 세계 떨리고 흔들리는 세계 이어지네. 서늘하게. 밤밤밤밤 밤밤밤 밤밤밤밤 밤밤밤 밤밤밤밤 밤밤밤 밤밤밤밤 밤밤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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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밤밤밤 밤밤밤 밤밤밤밤 밤밤밤 밤밤밤.
감사합니다.